요즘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자, 이걸로 점심 만들 거예요. 애들이 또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이런 걸 활용해서 주먹밥을 살짝 만들어서 먹으면 기깔나게 잘 먹습니다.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 보여요. 먹어봐도 약간 짭짤해요. 그냥 밥을 꼭 거기서 말하는 정량대로 넣을 필요는 없어요. 애들이 먹기 좋게 하나씩 나누면 됩니다. 좀 짜서 밥을 좀 더 첨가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짠! 자, 뭉친 거를 아, 손은 깨끗이 씻었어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주고 김을 자를 거야.
어?
니네 밥 만들어준다고?
어디? 아, 뭐야?
잘 봐. 여기다가 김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 자, 예쁘지?
눈도 만들어줘야지.
눈?
응.
이건 얼굴 만드는 게 아니야. 먹어봐. 하나 먹어봐.
아빠가 먹어봐.
하나 먹어줄래?
아, 왜?
음, 맛있어. 믿고만 먹어봐.
나 콩 넣는 거 싫어.
콩 안 들어갔는데?
왜 여기 콩, 콩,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콩 아니야. 검은 쌀이야. 먹어봐. 그래, 그거 먹어봐 그럼.
잠깐만.
이게 주먹밥이야. 김으로 싸서 이렇게 먹는 거야. 어때? 어때?
음,
말로 해줘.
맛있다.
자, 보셨죠? 이렇게 해서 애들 점심을 만들고 있어요. 자, 애들이 은근히 보기 좋지 않으면 잘 안 먹어요. 맛있는 거 필요 없어요. 일단 입에 안 들어가요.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어른 메뉴 만들 때보다 더 연구를 많이 해야 돼요. 일단 애들도 예쁘면 한 입이라도 먹어보게 돼요. 근데 안 예쁘면 아예 입에 안 가져가요. 이게 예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냥 맨밥 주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가 좋아요. 자, 사실 이렇게 해서 스팸까지 넣으려고 했는데 스팸을 굽기까지는 생각보다 스팸이 굽고 자르고 이렇게 하는 수고에 비해서 효율이 별로 떨어져요. 생각보다 애들이 많이 안 먹어요.
아빠 누구랑 전화하는 거야?
아니, 그냥 만드는 거 찍은 거야.
근데 왜 말해?
만드는 거를 같이 좀 알려주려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맛있었어?
응.
하나 더 먹을래?
아, 이거 콩인 거.
콩 아니야.
음.
예쁘지?
응. 응.
맛있어 보여?
응. 응.